안녕하세요. 씨드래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XRP 원장에서는 전송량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 크게 변동이 없어요. 지금 상황 단순한 횡보가 아니라 세력의 움직임일 가능성이 큽니다. 업비트 기준 XRP 가격은 삼천육백이십오 원, 알에스아이는 삼십구 점 오팔이죠. 여전히 과매도권에 있어요. 하지만 이동평균선 이백사십 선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거래소 거래량은 줄었지만 XRP 원장의 전송량은 네 배 이상 급등했습니다. 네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즉 거래소 밖에서 무언가 오간다는 뜻이 되겠죠. 즉 거래소 밖에서 즉 거래소 밖에서 뭔가가 오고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첫 번째 기사, XRP 원장 전송량. 첫 번째 기사에서 첫 번째 기사에서 확인된 수치에 따르면 최근 며칠간 XRP 전송량이 비트코인, 이더리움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송 목적이 단순 트레이드가 아니라 결제, 송금, 테스트 transaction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나왔어요. 이건 곧 실사용 증가, 네트워크 성장으로 연결됩니다. 첫 번째 기사 보실 건데요. 기사에 확인된 수치에 따르면 최근 며칠간 XRP 전송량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송 목적이 단순 트레이드가 아니라 결제, 송금, 테스트 transaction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나왔어요. 이건 곧 실사용 증가, 네트워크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연결됩니다. 차트 분석 보실 건데요. 엠에이씨디는 하락폭이 완화되고 있고요. 이동평균선 이백사십 선 삼천오백팔십칠 원 부근에서 사 일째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폭이 좁아지기 시작했고요. 이건 폭발 전에 힘을 모으는 조용한 구간이죠. 다음 캔들 삼천칠백 원대에서 안착하면 사천 원대 진입, 사천 원대 재진입, <clears throat> 사천 원대 재진입 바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공유방 들어오시면 코인 교육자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투자의 기본부터 심화, 보조지표, 실전, 그리고 주요 경제지표 확인하시는 방법까지 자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십 분씩만 자료 보셔서 공부하시면 충분히 투자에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링크, 피씨 링크 있어요. 가볍게 클릭하셔서 전화번호 하나 남겨주시면 저희가 공유방 초대해 드립니다. 공유방에서는 금전요구 일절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가볍게 오셔서 보다 빠른 정보로 흐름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수많은 코인 전문가들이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XRP 가격은 안 움직이지만 그게 오히려 신호다. 지금 엑스알피는 거래소보다 기관 결제망 테스트에서 훨씬 활발하게 쓰이고 있죠. 즉, 눈에 안 보이는 곳에서 거래량이 커지고 있다는 거죠. 사실 이럴 때 진짜 중요한 게 실시간 transaction을 어떻게 확인하느냐예요. 저희 공유방에서는 XRP 원장 데이터랑 고래 입출금 패턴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공유방 무료예요. 벌써 많은 분들이 함께 보고 계십니다. 단순한 가격 예측이 아니라 세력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창구죠. 가격이 멈춰 있을 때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게 엑스알피의 진짜 특징이죠. 다음 움직임, 이번에는 거래소가 아니라 결제망에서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찾아보고 확인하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뉴스는 쏟아지고 차트는 분단위로 추세가 변동되고 있는데 갑자기 고래들 들어왔다가 나가고 이런 걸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타이밍 맞춰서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은 이런 거 하나만 놓쳐도 수익이 사라질 수 있는 장이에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 모든 흐름 실시간으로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빠져나와야 될지 그걸 전문가들이 체크해서 바로바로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이죠. 지금 시장, 정보 빠른 기관들과 자금력 있는 고래들끼리 싸우는 전쟁터예요. 이 안에서 우리가 아무 정보 없이 혼자서 버티기엔 솔직히 너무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혼자 하지 마시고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한 번만 받아보셔도 아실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정보는 넘쳐나지만 제대로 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의 정보가 투자의 성공과 실패를 갈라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용, 하나는 피씨용입니다. 모바일 링크는 클릭하신 다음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끝나고요. 피씨 링크는 전화번호하고 궁금하신 코인 종류만 입력하신 뒤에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